지금 시장이 완전히 파랗게 질렸습니다. 암호화폐부터 주식까지 뭐 하나 가릴 것 없이 다 떨어지고 있어서 투자자들 공포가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오늘 저희가 이 원인을 하나씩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C. 십일월 십팔 일, 바로 오늘이죠. 시장이 말 그대로 그냥 꽁꽁 얼어붙었어요. 차트를 보면 온통 빨간색 하락 신호뿐인데 도대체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요?
네, K 상황이 정말 심상치가 않습니다. 워낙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어디부터 봐야 할까 싶은데 일단 가장 큰 충격을 던져준 비트코인부터 살펴보는 게 순서일 것 같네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십이만 달러를 넘어서면서 정말 무섭게 오르던 비트코인이었잖아요. 근데 결국 구만 달러 선마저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게 그냥 가격이 좀 떨어졌네 하는 수준이 아니고요. 올 한 해 동안 벌었던 걸 전부 다 토해냈다는 점에서 충격이 어마어마한 거죠.
와, 올 한 해 상승분을 전부 반납했다고요? 정말 심각하네요. 제이, 아니 왜 이렇게 갑자기 하루아침에 암호화폐 시장이 무너져 내린 건가요? 구체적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이게 악재가 정말 한꺼번에 터져버렸어요. 우선 미국에서 금리를 올릴지도 모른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위험한 자산보다는 안전한 곳으로 돈이 움직이는 분위기가 만들어졌고요. 두 번째로는 그동안 시장을 이끌었던 에이아이 분야가 너무 과열된 거 아니냐 하는 에이아이 버블 걱정이 슬슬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뉴욕 증시 기술주들이 조정을 받기 시작했고 결정적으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 돈이 그냥 뭉텅이로 빠져나가 버리니까 이건 뭐 불난데 기름을 부은 격이 된 거죠.
그렇군요. 정말 여러 악재가 한 번에 겹쳐버렸네요. 그런데 제이, 이게 혹시 암호화폐 시장만의 이야기인가요? 아니면 우리 주식시장, 코스피도 지금 괜찮은 건가요?
아, 안타깝게도 주식시장도 지금 난립니다. 코스피가 삼 퍼센트 넘게 폭락하면서 불과 이틀 만에 심리적 지지선이라고 말하던 사천선마저 힘없이 내주고 말았어요. 그 고통이 그대로 전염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두 시장이 왜 이렇게 같이 무너지는지 보면 이게 참 흥미로운 지점이 있어요. 왼쪽이 비트코인, 오른쪽이 코스피 하락 요인인데 한번 보세요. 놀랍도록 비슷하죠? 결국 에이아이 버블 걱정이랑 미국 금리 인상 걱정이라는 똑같은 공포가 위험 자산으로 묶이는 암호화폐와 주식시장을 동시에 강타한 거예요. 글로벌 리스크가 얼마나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보여주는 대목이죠.
정말 공포라는 감정이 시장 전체를 그냥 지배하고 있다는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다들 내다 팔기 바쁜 와중에도 혹시, 정말 혹시라도 살아남아서 빛을 보고 있는 분야는 없을까요?
참 신기하게도요, 몇몇 특정 테마주들은 오히려 불이 붙었습니다. 바로 여행, 호텔, 면세점, 그리고 리튬 관련주들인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중국 정부가 자국민들한테 일본 여행은 좀 자제하라고 권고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여행 수요가 전부 한국으로 쏠릴 거라는 기대감. 이걸 바로 반사이익이라고 하죠. 지정학적 상황이 만들어낸 아주 독특한 현상입니다.
이런 시장 혼란 속에서 오히려 규제 움직임은 더 빨라지고 있다는 소식도 들리더라고요. 특히 변동성을 잡겠다고 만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논의가 아주 뜨겁다고요. 제이, 이 부분은 뭔가요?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스테이블 코인. 이름 그대로 가치가 안정적인 코인이라는 뜻인데요. 아주 쉽게 말해서 미국 달러나 우리 원화 같은 실제 돈에 가치를 딱 묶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일 코인이 항상 일 달러 혹은 일천 원의 가치를 갖도록 설계된 그런 암호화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스테이블 코인 규제를 두고 글로벌 시장이랑 우리나라를 비교하면 와, 속도 차이가 정말 확 납니다. 미국 달러에 연동된 코인들은 이미 실물 경제 깊숙이 파고들면서 규제의 틀이 빠르게 잡혀가고 있거든요. 반면에 원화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우리나라의 논의는 음, 이제 막 걸음마를 뗐다고 봐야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논의 중인 규제 초안을 보면 굉장히 조심스러워하는 게 느껴져요. 예를 들어 스테이블 코인을 그냥 갖고만 있어도 이자를 주는 행위는 금지하자, 또 이걸로 물건 사는 것처럼 결제 수단으로 쓰는 것도 제한하자는 내용이 들어있거든요. 시장 혁신도 챙겨야 하고 국제 기준도 맞춰야 하니까 참 어려운 숙제를 풀고 있는 셈입니다.
제이, 오늘 정말 정신없이 많은 이야기를 나눴네요. 비트코인 폭락부터 코스피 하락, 그리고 저 멀리 스테이블 코인 규제 이야기까지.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지금 투자자들이 가장 핵심적으로 알아야 할 건 뭘까요? 딱 하나만 꼽자면요.
제이가 오늘 나온 모든 현상을 꿰뚫는 핵심 키워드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광범위한 위험회피 심리. 이게 무슨 말이냐면 투자자들이 이거 좀 위험해 보이는데 싶은 자산은 종류를 안 가리고 그냥 다 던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거대한 공포의 파도 하나가 모든 시장을 그냥 덮치고 있는 거죠.
정말 냉정한 분석이네요. 전문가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나요? 아, 이게 그냥 잠깐 이러다 마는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져야 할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과연 이번 하락은 잠시 스쳐 지나가는 단기 조정일까요? 아니면 앞으로 오랫동안 힘든 시기가 계속될 기나긴 약세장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일까요? 지금 시장의 모든 불확실성이 바로 이 질문 하나에 담겨 있습니다.